엔켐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9월 3일 투자 핵심 포인트 잡아드릴 신인아입니다. 자, 우선적으로 우리 엔켐 주가 흐름에 대해 가지고 탄력도를 가져가나 라고 했는데 다시 꺾임세, 낙폭의 움직임이 늘어나고 있어가지고 걱정 많으실 여러분들 조금 빠르게 대응 전략 잡아가셔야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바로 핵심부터 시작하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버튼 한번 꼭 좀 눌러주시기 바랄게요. 자, 일단은 지금 엔켐 같은 경우에는 이 11일자에 장대 양봉이 터졌어요. 그리고 1년 반 만에 미친 거래량이 터져줬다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지금 윗꼬리 찍고 다음날 거래일 동안 95,000원 찍고 눌림이 나오면서 여기서 자체적인 눌림목의 지지 탄력을 받아줬어요. 그러면서 지지를 마치고 우리 월요일부터 해가지고 지난주 월요일부터 해서 이 시세가 반등의 움직임이 나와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화요일까지 이 반등 움직임을 잡아냈는데 갑자기 다시 지지 체크를 하더니 29일자에서 여기 음봉으로 변동성을 주어버리게 됩니다. 자, 이때가 뭐였어요? 18일과 29일자, 이때 양일자로 시장 낙폭이 커졌을 텐데 이때 같이 추세 이탈이 나오게 되면서 이렇게 쭉쭉쭉쭉 낙폭세가 나오다가 최근에 지금 어때요? 본캔들의 변동성이 줄어들고 있죠. 그러면서 지지를 받쳐주고 있는데 그 이유가 뭡니까? 여기에서 지금 지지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가격들이 두 가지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 자리가 지금 보시게 된다면은 120선 이평선 라인이 맞아 떨어지기도 하고요. 캔들 사이에서의 매수와 매도 합의 지지 라인도 여기에 포함이 되고, 그리고 아래에 있는 매물벽들 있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물량을 여기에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실 이 위에서 팔고 싶어 하지 본전치기라던가 더 빠지는 것에 대해 가지고 사람들이 크게 매도를 하고 싶지 않아 하거든요. 그러니까 수급의 흐름 자체가 여기에서 좀 멈춰지고 있는 소강 상태에 접어드는 움직임에서 지지 탄력을 받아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어차피 여러분들 얘가 낙폭세를 보인 게 자체적인 악재가 아니라 시장의 변동성 때문이었다라는 부분이겠고, 자, 시장 자체가 지금 이 자리에서도 반등의 움직임을 제대로 잡지 못하고 있고요. 수급도 굉장히 쪼그라들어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거래량 없이 지금 가격들이 눌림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얘가 다시 한번 더 시장의 활개를 띠게 되고 수급이 자리를 잡아줌에 따라 가지고 반등의 움직임이 더 연결적으로 터질 수가 있다라는 부분, 여러분들이 이 포인트를 좀 잡아 가셔야겠습니다. 그러면 엔켐 자체가 가지고 있는 이 모멘텀 그리고 실적 가이던스 이런 거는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꼭 같이 체크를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챙겨보셔야 돼요.
지금 일단은 시장 전반에 대해서 2차 전지의 거래대금 많이 들어왔고요. 기대감이랑 신규 매수세도 붙어줬어요. 근데 시장이 다 같이 숨고르기 들어가면서 순환매장에서 잠시 소외를 받을 뿐이고, 이 수급이 지금 최근에 수급 자체의 폭이 굉장히 쪼들려 있는데 이 수급이 최근에 로봇으로 갔다는 거거든요. 노란봉투법 이야기 나오면서. 근데 사실상 그동안 2차 전지가 먼저 오를 때 로봇주들 제대로 길을 못 폈었거든요. 그러니까 수급은 결국 돌고 돌아서 다시 2차 전지와 엔켐에게도 돌아온다라는 겁니다. 게다가 세계 최대 배터리 제조업체 CATL도 리튬 생산 중단 나오고 있고, 그리고 미국에서도 중국에게 아예 지금 일을 못하게까지 만들어 버리고 있어요. 엔켐은 결국 이 덕분에 미국에서도 압도적인 1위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 이와 관련한 기대값과 이 자체만으로 나가고 있는 흐름들이 너무 긍정적인 게 많기 때문에 우리가 세계 시장 이 1위 먹고 굉장히 많은 매출이 앞으로도 나와줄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기대감들, 모멘텀이 정말 넘쳐나는 상황입니다. 제가 이 핵심만 쏙쏙 오늘 영상 안에 모두 정리해서 알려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은 이 시기 저와 함께 잘 보내셔서 수익 구간에 나와 주셔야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영상 앞서서 이 좋아요 버튼 한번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단기 실적 부진을 극복을 하고 장기 성장을 위해서 지금 엔켐 같은 경우에는 북미도 노리고요, 유럽도 노리고요, 중국도 노리고 있어요. 세계 1, 3대 글로벌 배터리 시장을 동시에 공략을 하는 전략을 펼치고 있는데, 이게 어중간한 그런 움직임이 아니라 굉장한 이슈와 성장 동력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가장 최근에 나온 기사 뭐가 있었습니까? 이 엔켐이 자체적으로 북미에서 상승 동력이 너무나도 탄력적이어서 이제는 전기차 보조금이 없어져도 이상이 없는 상태까지 끌어올려냈다라는 거거든요. 자, 이게 지금 언제 나왔냐? 9월 2일자 나온 기사인데, 자, 이게 얼마 만에 성과이냐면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요 내용, 지금 보면은 8월 12일자 기사거든요. 이때 뭐라고 얘기했냐? 전액 1위 엔켐이 북미 유럽 공략해서 보릿고개 넘는다라고 했는데, 이제 바로 한 달 정도밖에 되지 않았는데 벌써 성적이 올라갔다라는 발표가 이어진 거죠. 자, 엔켐이 어때요? 매출 자체가 회복이 되고 있습니다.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거고요. 북미에서 이 IRA에 따라 가지고 첨단 제조 세액공제 혜택을 받는 게 유일한 기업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이거 없이도 얘네가 굉장히 단단하게 받치고 올라와줬다라는 거고, ESS용 전해액을 확대를 하고 대규모 공장 증설을 해가지고 압도적인 시장 점유율 1위를 굳히고 있습니다. 자, 우리 이 한미 정상회담 이후에 뭐 조선이라던가 뭐 이런 쪽에만 관심을 가지신 분들이 많으셨는데, 자, 지금 현대차가 미국에 무려 36조 원을 투자를 하기로 했죠.
자, 엔켐 이야기하는데 왜 갑자기 현대차가 투자한 게 무슨 상관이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보세요. 자, 이 현대차가 푸는 돈이 친환경차 배터리로 흘러 들어간다라는 겁니다. 자, 이 현대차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미국 시장에서 제대로 선방하지 못하는 데다가 2차전지 테마가 약해져서 관심에 좀 배제가 되어 있었겠지만 그동안에 뭘 했다? 누적이 되고 있는 실적과 판매액 대수를 계속해서 늘려가고 있었다라는 거거든요. 이 현대차가 미국 시장에서 선방하지 못했던 그 움직임에 대해서 오히려 시장 성장성과 이런 움직임을 잘 잡아서 가고 있었구나. 그렇기 때문에 이 어마무시한 자금을 투자한다는 거고, 당연히 친환경 배터리와 관련해가지고 엔켐으로 이 돈의 일부들이 흘러 들어올 수밖에 없다라는 이유가 되는 거예요. 엔켐 같은 경우에는 이미 미국에다가 합작 법인을 설립을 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전해액을 투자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전해액은 2차 전지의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이미 시장 점유율 북미에서 50%를 가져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전해액 같은 경우에는 양극재, 음극재, 분리막, 그리고 배터리의 4대 핵심 소재로 불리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엔켐 같은 경우에는 이 북미에서 LFP용 배터리 이 전해액 생산을 확대를 하고 있거든요. 전기차뿐만 아니라 ESS용 LFP 배터리 수요가 크게 늘게 되면서 올해 예상되는 ESS 전해액이 13,000톤 정도인데요. 내년에는 360% 이상 상승한 6만 톤 정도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엔켐은 기대감이 상당히 높다라는 얘기예요. 이 엔켐이 글로벌 시장에서 3, 4위를 다투고 있는 중인데 지금 1, 2, 3등 얘네 회사가 다 지금 어디다? 중국 회사입니다. 그런데 미국에서 ESS용 LFP 배터리에다가 중국산 소재를 배제하는 움직임이 있죠. 그러니까 앞으로 계속 중국계 전해액 업체보다 이 한국의 엔켐이 시장의 경제적인 이 우위를 선점하게 된다라는 거고, 중국은 자꾸 후퇴를 해가지고 시장 점유율을 밀리는 게 된다. 이게 한 몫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더욱더 이 글로벌적인 기업으로 성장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뜻이 되겠죠. 주가 또한 상승 흐름이 계속해서 등장해 줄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타이밍이 이 외국인들의 매수세를 유입시킬 수 있는 좋은 호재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 엔켐으로 수익 전환에 들어갈 수 있는 기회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탄력성에 대해서 지지 체크가 들어가고 있는데 우리가 중요한 거는 시간적으로 급할 게 전혀 없다는 겁니다. 지지 탄력을 받아가면서 수급 실어주면서 다시 반등의 자리를 잡아나가게 될 때 결국 단계적으로 우리가 turnaround를 해주려는 움직임이 여기에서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타이밍을 잡아가지고 지금부터 해서 이 가격에서 매수 들어가세요. 매도하세요. 이런 것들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받아가시면 됩니다.
100% 무료니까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여러분들 요거 구독자 인증 번호를 위에 띄워드렸어요. 010-5402-7704번 보이시죠? 이 전화번호로 여러분들이 구독이라고 두 글자 쓰셔가지고 문자만 남겨주시면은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 테니까요. 많이 받아가시고 모두 수익 전환하실 수 있도록 계속 체크를 해봐드리면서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이 1억 프로젝트를 올해 안에 목표로 잡고 있거든요. 요거 이번 주까지만 참여 받으려고 해요. 조금 기간이 짧죠. 제가 8월 말일자에 말씀을 드리니까 여러분들이 기간이 조금 짧다, 연장해달라라고 하셔가지고 딱 이번 주 9월 출발이 됐기 때문에 더 길게는 받아들이기가 조금 힘듭니다. 딱 이번 주까지만 받아들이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요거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우리 이어서 엔켐 밥그릇 뺏는 소식과 이 태국의 호재까지 같이 연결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방송 함께 해주시는 여러분들 지금부터 부의 추월차선에 탑승하게 되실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 모두 그렇게 만들어 드릴 거거든요. 자, 남은 2025년도 제가 엄청난 걸 준비를 했습니다. 딱 4개월 만에 100만 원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들어갈 건데요. 이렇게만 들으시면 여러분들 믿기지 않으시죠? 저만 따라오시면은 1억을 딱 4개월 만에 남은 2025년도 안에 충분히 그 이상을 만들 수 있다 설명해 드릴 거예요. 제가 딱 지금부터 함께 해주시는 분들 올해 안에 모두 모두 달성 가능케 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잘 들어주셔야 되고요. 자, 지금 일단 여러분들께서 이 100만 원을 갖다가 계좌에다가 안 쓰고 그냥 모아뒀더니 원금 그대로 100만 원이 4개월 뒤에 찍혀 있겠죠. 근데 이 돈을 가지고 매매를 하면은 1억이 됩니다. 당연히 어떻게 매매해야 되고 어떤 종목 잡아야 되는지 제가 여러분들께 모두 알려드릴 거고요. 일단은 우리 100만 원을 갖다가 1억 어떻게 만드는지 그것부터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방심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부터 딱 4개월만 투자하셔가지고 빠르게 1억 벌어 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제시해드리는 이 매매법이 가장 효율적이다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이 100만 원을 그냥 두지 말고 만일 이 적금 이자를 5%나 주는 여기 은행에다가 4개월 동안 같이 모아갔을 때, 자, 얼마가 되게 되냐. 우선은 여러분들 이 원금 100만 원을 갖다가 4달이면은 매달 25만 원씩 4개월 적금을 넣어야 내시대 100만 원이 되잖아요. 요렇게 해서 이자가 얼마가 나온다? 10,417원이 나온다. 이것마저도 과세를 하죠. 과세를 하면 8,000원 떼고 비과세라 쳐도 10,000원 버는 겁니다. 그러면 101만 원이 되겠죠. 자, 그런데 그 4개월을 여러분들 소중한 시간을 저랑 보낸 분들은 어떻게 보내실 거냐면요. 이렇게 보낼 거예요.
딱 주식 투자로 첫째 달에 여러분들이 100만 원으로 출발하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여기에서 하루 딱 세 종목 드릴 거고요. 각각 5%씩 하루 총 목표 수익률 15%로 잡을 거예요. 그러면은 어떻게 된다? 15% 수익률에 15만 원 수익, 그래서 115만 원이 되죠. 자, 이걸 딱 한 달 개장일 20일자 기준으로 복리로 시드를 불려나가면 되는데 이틀자에 32만 원, 5일자에 원금 100만 원만큼 벌었죠. 10일자에 300만 원 되고요. 20일자는 1,500만 원, 내 시드 100만 원 포함하면은 1,600만 원으로 수익률이 150%가 됩니다. 자, 요거를 둘째 달이 가면 2,600만 원, 셋째 달 4,300만 원, 넷째 달에 7,100만 원이 되고요. 요게 80회 기준이 되는 거고 여러분들 딱 83회차가 됐을 때 1억 900만 원. 그런데 저는 이거를 최소 목표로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일단 계산만 땅땅땅 때렸을 때 총 여러분들은 원금 100만 원 똑같이 투입해가지고 수익금만 1억 800만 원으로 1억 충분히 만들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이게 바로 주식 투자를 하면서 복리의 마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매일 한 종목이 5% 이상의 수익이 날 종목에 대해서 제시가 들어가면 된다라는 거죠. 제가 그거 그 이상이라고 설명을 드렸던 이유가 있습니다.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 무엇일까요? 이 텔레그램 방에서 하루 세 종목씩 무료로 나가고 있거든요. 자, 우리 9월 첫 거래일부터 해가지고 세 종목 타율에 다 지금 보시면은 10% 이상 급등이 나온 거 확인되시고요. 둘째 날도 20%대, 그리고 제가 요거 뒤에 소수점 다 뗀 겁니다. 반올림도 안 했다는 거예요. 이게 진실인지 아닌지는 여러분들 직접 들어오셔서 이 방에서 다 확인해 보시면 돼요. 제가 미리 8월 달에서도 진행이 들어갔고요. 그래서 8월 총 최종 누적 수익률 보시면은 700% 달성 성공된 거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8월부터 제가 요렇게 맛보기로 출발을 했을 때 700% 나오는 걸 확인을 하고 9월 달에도 자신 있게 제가 하루 5%씩 그래서 15%씩 모아가는 거를 목표로 잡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 최종적으로 충분히 한 달 동안에 벌써 지금 이 거래일 동안에 83% 달성 성공인 거고 하루 5%만 우리의 수익률에 걸어두시기만 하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대로 15%씩 차곡차곡 잘 모아가시면 돼요. 그럼 일단 지금 이틀 동안에 30% 잘 쌓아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충분히 그 이상의 수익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9월 출발이 되었는데 딱 이번 주까지만 여러분들께 잡아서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 드릴 겁니다. 지금 상단에 전화번호가 보이실 거예요. 상단 전화번호로 여러분들이 여기 문자로 급등주만 공략한다라는 의미에서 급등이라고 두 글자만 쓰셔서 010-5401-7704번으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모든 분들께 오늘부터 바로 잡아볼 수 있는 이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 보내드릴 거예요. 입장하셔서 무료로 다 확인해 보시고 이 수익률 결과가 진짠지 아닌지 한번 쭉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종목 보시고 하루 5% 수익률에 예약만 걸어두면은 자동으로 체결되니까 사실 하루 동안에 이거 매매하는데 5분 정도 투자하면 충분하거든요. 뭐 여러분들이 100만 원을 하시던 10만 원을 하시던은 사실 개인의 자유니까요. 여러분들은 이 종목 받아서 알아서 매매 진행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어떤 기적이 벌어지느냐? 혼자서 이 돈을 모아서 그냥 가지고만 있으면은 100만 원 원금 그대로, 은행이랑 함께 모아가면 101만 원, 저랑 함께 투자를 하시면은 1억 원 달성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고 이거 다 무료니까 믿져야 본전입니다. 자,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여러분들은 급등이라고 두 글자만 쓰셔서 문자 한 통 보내시고요. 종목 받아서 매매 안 하셔도 돼요. 그럼 저는 설명 더 이상 안 드릴 거고 받으실 분들만 받아가시면 됩니다. 어차피 4개월 플랜이라서 지금 9월 출발이 됐기 때문에 딱 이번 주까지만 받고 이방 마감할 거예요. 상단의 전화번호 급등 두 글자 쓰셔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만 무료로 보내드릴 거고, 어차피 여러분들 그냥 두면 흘러갈 4개월 저랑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 계좌가 확실하게 변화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자, 그렇게 하시고 본 내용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 이제 중국발 시장까지 증폭하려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기에 이렇게 따로 영상 제작해서 알려드리고 있는 건데요. 지금 중국에 대한 강조를 여러분들께 왜 자꾸 말씀을 좀 드리냐면은 사실상 이 11일자 기준으로 엔켐이 한번 주가가 말아 올리면서 이때 거래 대금이 1,500억이 터졌단 말이에요. 이게 한국 거래소 기준인데 넥스트레이드까지 통합적인 시세로 보면은 거래대금 약 3천억이 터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자금이 확 몰리게 되면서 가격을 말아 올리게 된 이후에도 자체적으로 중국이랑 엮여 있다라는 거거든요. 중국 쪽에서 리튬을 너무 많이 공급을 해가지고 가격이 떨어진 거를 중단을 시키면서 가격 안정화를 만들어내게 됐잖아요. 그러면 엔켐 자체에서 수혜를 볼 수 있는 게 이 판매 단가에도 정상화 전망에 대한 내용이 붙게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리튬 가격까지도 결국 말씀드린 상태로 반등이 나와주게 되면서 이 흐름들이 연결이 됐다가 시장의 변동성과 수급의 변화로 인해 가지고 눌림목이 나온 거다. 그래서 여러분들 결론적으로 이 시장에서의 성장 동력, 시장 점유율 늘어내는 거, 그리고 중국에 대해서도 대비를 해내가고 있는 거, 이런 모든 흐름들이 잘 엮여 있기 때문에 이 엔켐 주주님들 같은 경우에 내가 다시 물타도 되는 타이밍 잡아도 될까 물어보시는데 물타는 타이밍 잡아보셔도 됩니다. 그 타이밍 같이 잡아드린다고 말씀드렸고요. 자, 중국에 대해서 지금 어떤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냐면은 이 중치신능에다가 5,000톤의 전해액을 공급을 하기로 했다라는 기사가 있었죠. 자, 여러분들 이 추저우 공장에다가 공급을 이미 시작을 했고 8월 말부터 해가지고 청도 공장에도 공급을 한다라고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중국 같은 경우에는 글로벌 전해액 사용량 기준으로 90%에 육박하는 점유율을 갖고 있는 국가입니다. 즉 엄청난 점유율을 갖고 있는 중국에다가 한국 기업이 전해액을 공급한다. 그야말로 글로벌적으로 인정을 받아냈고 확대를 하고 있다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엔켐에 대해서 상당히 건재하다. 이 종목에 대해서 자신감을 볼 수 있는 내용이다라는 부분이고요. 중치신능뿐만 아니라 엔켐 같은 경우에는 이 중국의 S볼트에도 6만 800톤 규모의 전해액을 공급한다라고 했습니다. 이 S볼트라는 기업은요, 이 글로벌 전기차랑 ESS용 전지 전문 기업인데 2025년도 기준으로 해가지고 전기차용 배터리 시장 점유율로 10위권 안에 있는 기업이고요. 중국 자체 내에서는 6위권까지 들어가는 기업이에요. 이 S볼트의 주요 고객으로 자국뿐만 아니라 스텔란티스, BMW 이런 쪽 세계적인 기업에도 제공을 하고 있는데 결국에 여기에서 성장 동력을 가져가는 게 계획대로 원활히 진행 중이고 앞으로도 긴밀한 협력 관계가 나오게 되겠죠. 그럼 제품의 확대도 되고 글로벌적인 2차전지 시장에서 시너지가 더 나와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엔켐이 최근에 어떤 움직임 동태를 보이게 됐느냐, 바로 이겁니다. 이거 지금 보시면은 단독으로 지금 태국 공장 설립을 위해 가지고 실사단을 파견을 했다. 여기 보면은 중국 큰 손을 확보하려는 모색이다 라는 이야기예요. 자, 여러분들 이게 우습게 볼 일이 아니고요. 태국 공장은 중국에서 원래부터 굉장히 관심 있게 봤던 게 태국 시장이라는 겁니다. 자, 이게 왜 그러냐면 중국 배터리랑 중국 전기차 업체들이 태국 쪽에다가 이제 이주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태국의 생산 기지를 구축을 하고 현지 진출에 나서자, 자, 중국 사업 거점을 강화할 수 있는 교두보로 태국을 고려를 하고 있다. 아직 이게 실사단이든 뭐든 공장에 대해서 설립이 했다, 투자를 얼마를 들였다, 이 얘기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지금 주가에 당장적으로 호재 반영으로 크게 나올 수는 없는데, 자, 결국에는 이거 현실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실사단 파견에 대해서 그냥 흘려보낼 게 아니라 굉장한 호재를 하나 내가 끼고 있는 거구나, 요렇게 봐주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은 주가가 조금 답답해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결국에 이 수급이 터졌다는 거 한 방에 이렇게 하고 끝내버릴 재료는 아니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결국에 시장 자체에서 순환매 타점이 오던가 시장 자체의 반등이 연결이 되었을 때 주가 탄력 회복세는 원래 추세 흐름을 타던 가격대 안으로 안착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어차피 엔켐 같은 경우에는요, 가격이 지금 상당히 바닥 구간에 있다라는 거 확인되시죠? 어차피 지금 가장 저점 구간이고 많은 사람들의 물량이 매물이 들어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하방에 대해서 전저점을 깨면서 추가적으로 이탈이 나오냐 이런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부분이고요. 자, 9월 달에 시세 동안에서 다시 한 번 더 74,000원대 요 자리를 말아 올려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지지가 유지가 되는 것 자체만으로도 얘가 장기간의 회복 행보를 보였었던 여기에 자리를 안착을 해주고 최근에 들어왔던 매집의 움직임들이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한 영향이 나와줄 수 있다는 겁니다. 2024년도에 미친 상승 파동이 나와줬을 때도 그 이전에 2023년도에 바닥에서 사실 변동성 크지 않았는데 시세 양봉 뛰어내고 그리고 나서 음봉 윗꼬리에다가 주가 눌림 나오더니 그때부터 미친 듯이 가닥 잡아가면서 폭등 랠리 나와주게 됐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이때의 신화, 요 자리도 사실 중요한 매집 구간부터 출발을 해서 400%가 상승이 나오게 됐는데 여러분들 우리도 여기에서 눌림이 나와봤자 다시 한 번 더 자리 잡으면서 여기에 지금 1년 반 만에 터진 수급에 대해서 기대감을 좀 가져보자고요. 그랬을 경우에 얘의 자리가 오게 됐을 때 결국 8만 원대 진입함으로부터 해가지고 여기서 잡아나갈 양봉의 시세는요, 사실 막힘없이 좀 더 반등의 움직임을 만들어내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그 흐름들 중간중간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럴 거면 여러분들께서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됐다, 그럼 나도 중간중간 체크를 신이랑 같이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 좋아요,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중요한 알람 타점이라던가 가격 전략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 상에서 공개를 하면은 수급 자체의 변동이 막 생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상단에 개인 번호 띄워놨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요청해 주시면 돼요. 요청하는 방법은 앞서서도 알려드렸지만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5401-7704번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쓰셔서 문자 남겨주시기만 하면은 딱 잡아드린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꼭 우리 구독자님들 위한 거니까 좋아요, 구독만 잊지 말고 해주시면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